동우야, 아빠? 아빠? 사랑해?
어, 안녕하세요. 요즘 만수를 불리고 있어 부의 삼 요소를 장착하고 이 자리에 경건한 마음으로 서게 된 김민수입니다. 먼저 저를 추천해주신 DDB Korea의 어, 이경민 차장님과 유지연님에게 감사드리고, 제가 이 자리가 지금 포항 처갓집입니다. 그 다섯 시간의 여독이 풀리지 않았지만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을 위하여 제가 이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기 위하여 이렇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하여 섰습니다. 아, 지금 제 옆에는 얼마 전에 태어난 우리 김동호 군이 있습니다. 아빠가 이렇게 성공적인 캠페인에 함께 동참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으로 생각했으면 좋겠고, 나중에 우리 김동호 군에게 많은 지도와 편달, 관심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지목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글로벌 광고주의 찬사를 받고 계시며 어, 걱정하지 마십시오. 우리에겐 서상교가 있지 않습니까의 DDB Korea의 서상기사님. 자, 두 번째는 어, 디지털 시대의 리더, 디지털 광고 대행사 코마스 인터랙티브의 정은식 대표님. 그리고 세 번째는 대한민국 최고의 웹툰 작가, 네이버 웹툰 생활의 참견의 김양수 작가님. 그리고 저는 스페셜로 하나 추가하겠습니다. 그 개인이 아닌 그룹인 그 몸집의 크기가 아닌 아이디어의 크기로 싸운다라고 하지만 몸집도 정말 거대한 사람들이 있는 그 크리에이티브 그룹, 크리에이티브 빅의 구성원들, 그 김남민 대표님, 김성보 이사님, 그리고 최봉철 팀장님, 그리고 주영씨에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지대 격하게 한번 시도하겠습니다. 제가 어, 얼음물을 뒤집어 쓰고 난 다음에 그 고통받고 있는 루게릭병의 환우분들이 고통을 이겨내고 뭔가 건강해진다는 모습을 담은 행위 예술도 할 테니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시죠. 자, 뭐야, 하자! 자, 합시다! 했을까?